마지막 승부를 가르자.
네, 재밌, 재밌어요.
자,
자, 부부스에 골 넣고요.
조한동 잘 뺐고요. 우경석, 김우철 안 들어갑니다.
짧아요. 어우, 잘 참았어요. 박, 박대 한 번 더 가요.
박대영 이거 이거 아니지 않나요?
그래도 지금까지 보여준 탤런트로서 쏴도 괜찮은 것 같아요, 저는.
아쉬워. 그러니까 근데 선수 쏠 때 이제 모르겠어요.
예, 좀 빠르긴 빨랐는데, 예.
한번 봐야겠어요. 슛 쏠 때 왼손을 빼거든요.
네.
저게 저 선수 미들슛 쏠 때 폼인데. 이승배, 아,
아, 이승배가 잘하네요.
잘 줬어요.
이승배, 예. 이승배 리딩 진짜 잘하네요.
근데 이승배가 들어가면서 볼 흐름이 좋아졌고 업, 어, 어, 결국 업템포가 역전합니다.
예. 네.
업템포 자 됐고 어텐션. 야, 이기영 나와야죠. 이기영 안 들어갔고요.
어, 야, 분위기가 업템포로 가는데요, 지금.
지율이 아빠 화이팅입니다.
예.
권선근. 네.
예.
지율이, 지율이면 그, 그 걸그룹 이름도 같지 않나? 같지 않나?
자, 그쪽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자, 예.
저도 좀 헷갈리긴 하는데 하도 뭐 율하면 소율 뭐 이런 거가지고.
예.
자, 그렇지만 어, 지율이 아빠 파이팅입니다. 이승배, 아, 이승배 선수가 약점은 나오네요.
아, 조금 무리였어요. 예.
뭐냐면 네, 몸을 사리고 항상 패스만 보는 것 같아요.
너무 사람 샀죠. 예.
장점인데 또 반대로 너무 하니까 단점이 돼버리네요.
네.
자자자자자. 자, 양팀 다 이제 응원이 나오기 시작했고요.
네, 그쵸.
어, 생각보다 많은 분이 보고 계시네요.
어!
뭔가요? 우경석, 이게 뭔가요?
자, 가나요? 가야죠.
아, 파울입니다.
잘 붙였어요.
약간 좀 집중력이 떨어져 있어서 세 명이 백코트에 있었는데 세 명이 이영주 뛰어오는데 구경하고 있었거든요.
네. 좀 지친 것 같아요. 비운탑.
오늘 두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예, 적고
아, 아, 어때죠? 네, 좀 인원도 좀 적고, 예, 또 언더사이즈에서 몸싸움 그렇게 하면은, 예.
반면에 이제 업템포는 돌려뛰다 보니까 체력이 좀 많이 세이브가 돼 있거든요. 아, 이영주! 동아농구방 역대 삼 점슛 대 삼 점슛 개수 랭킹 이 위 아홉 개 던졌는데 자유투를 놓치네요.
자, 이거 아, 이거 넣어준다.
들어갑니다. 자, 이 점 차를 앞서가고요, 업템포.
자, 김철, 김철 삼 점! 아, 김우철!
이야!
아, 위기에서 구해내네요.
기가 막힙니다. 자, 업템포를 뭘로 갚아줄 건지.
아, 선수. 자, 괜찮은 것 같은데?
이영주 갚아줘야죠. 이야! 자, 장군의 원군입니다. 장군의 원군.
이제 터지네요.
이기혁!
이기혁! 아, 마, 맞는 것 같아요.
파울이네요. 야!
와, 이기혁. 와, 장난 아니네요. 공, 우겨넣기에 일인자인 것 같아요, 진짜로.
네, 야.
어, 진짜. 어. 이, 이기혁과 김우철이, 예, 둘이서 하네요, 농구를.
아름다운 경기예요. 네.
조한동이 꾸준히 하고.
이승배가 들어와서 뭐 확실히 흐름이 좋아졌어요.
네. 잘 뛰네요, 이승배 선수.
맞아, 잘 뛰네요.
네.
지금 업템포에 부족했던 부분, 윤활유 같은 역할을 많이 해줬네요.
네. 아, 저는 저 개인적으로 이제 원지성 선수보다 더 낫지 않나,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원지성은 이제 뭐 화려한 대신 약, 아니 그런 건 아니었는데 최근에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
화려한데 실속이 없는 느낌인데, 예. 예. 근데 좀 더, 좀 더 가드다운 느낌이 많이 나요, 사실.
그러니까 화려함 확실히 떨어지는데 욕심을 안 내니까 욕심 많은 선수들이 살아나네요.
예. 예. 예.
원지성 같이 살아나야 되거든요. 같이 화려해야 되는데 이 선수는 자기 걸 죽여버리니까
같이 활해야 돼요. 네. 예.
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기혁.
자, 이구.
아, 들어갑니다.
아, 이구 넣어줍니다.
이기혁 선수 장가 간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오월, 오월에.
네, 죽으러 가는 거죠.
아유, 이거 좀, 좀 무리지 않았나.
아, 이승에서 저걸, 그러니까 박대영이 잡아도 할 게 별로 없거든요.
네.
이기혁 가운데 치고 들어가서, 야, 아니랍니다.
그전, 그전이죠. 그전. 네, 그전이에요, 그전.
김백규 심판도 옛날에 천안 펜, 아니, 서울 펜타곤이라고 있었거든요.
네.
이천 년대쯤에 이제 잘했던 팀인데, 거기서 이제 거의 한 이십 점씩 받던 선수예요.
네.
근데 이제 프로 쪽으로 가면서 이제 아예 접었던 선수인데, 이게 이제
김우철.
김우철, 아, 조한동, 오경석 하나 띄우고, 아, 아,
와, 조한동. 참아야죠, 참아야죠.
참, 제가 아끼다 똥 된다고 하는 얘기 잘하는데, 야, 갑니다.
네. 아이, 못 봤어요.
오경석, 야, 이걸 놓치네요. 누구냐? 최종 누구냐?
못 봐. 박,
아,
오경석이 이기혁 봐, 줬었어야 되는데.
아, 근데 갔어도 되는 것 같아요. 어제 손흥민이 차는데 케인이 왜 자기 안 좋냐면서 막 하는 장면이 있는데, 손흥민이 차도 되고 케인이 차도 되는 거였거든요.
예.
괜찮았던 것 같아요.
자, 업템포가 일 점 지금 앞서 나가고 있고요.
오늘 재밌는 거 하지 않아요?
네.
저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랑 바르셀로나 재밌습니다.
아, 저 축구를 잘 몰라서.
둘이, 둘이 지금 선두 경쟁인데 오 점 차거든요. 만약에 아틀레티코가 이기면 이 점 차입니다.
아,
바르셀로나 우승 다 했다고 했다가 지금 완전히 지금 다 따라잡혔어요.
네.
토끼와 거북이라고 얘기하던데.
김태관하고 나오네요.
아이고 뭐냐 이거!
오, 선수파울 유가, 유 안 하나요?
아, 이거 아니랍니다.
에이, 어.
선수 교체!
양쪽 선수 교체 자, 많고요. 유구현 선수, 이영주 선수 빠지고 저쪽 오경석 선수 빠집니다.
네. 네.
근데 저는 아까 오경석 선수가 들어간 게 잘못했다 생각하지 않아요.
네.
못 넣었던 건데 이기혁을 주, 아니야.
그냥, 그러니까 저 같으면, 저 같으면 뺐을 것 같아요.
아, 나 저는 해도 그 선수의 저거라면 해도 될, 될 만한 것 같아요.
네.
잘 들어갔어요. 잘 줬는데 조한동 잘 빠졌고요.
조한동.
조원호 안 들어갑니다. 오늘 슛이 또 여기 거의 똥칠을 하네요.
오늘 슛이 안 좋은데요? 네. 이게 지금 일 위 결정전이죠? 그죠? 리나 투스타 떨어졌으니까.
그렇죠. 일 위 결정전입니다.
네.
자, 갑니다.
어.
김태관!
미들.
삼 점이죠?
이 점, 이 점, 이 점입니다.
이 점입니까?
네, 미들이에요, 미들.
아,
아, 김태관 잘하네요.
확실히 득점력은 좋은 선수예요.
네.
야, 이기혁 저걸 또 파네요.
어,
야, 이기혁.
와, 이게 이 미터 달고 올라가네요, 그냥.
그 문제가 아니라 지금 두 선수가 있었던 앞에 가드 두 명이 있었던 폭이 좁아서 저거는 못 들어가겠지 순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들어가네요.
네.
야, 저 채, 저 체구가 저걸 들어가나요? 공간이 되게 좁았거든요.
근데 저런 유형의 선수가 많지 않잖아요, 사실.
그렇죠.
예.
아,
업템포 사십이 번 선수. 업템포 사십이 번 선수가 명단에 없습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원래 저게 만약에 피바 룰대로하면 저 선수 못 뜁니다.
예.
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루즈하게 보고 있는 거라 그렇지
여기 있지 않나요?
사 번으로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사십이 번 맞는데?
어, 맞는데? 되어 있는데?
이상한데?
예. 잘못 쓴 것 같...
운영상 미스인 것 같아.
예.
여기 사십이 번으로 돼 있네.
네, 잘 되어 있습니다.
근데 이상하게 적어놔가지고 좀 이렇게 헷갈렸네.
예, 이상하게 적은 거 맞는데.
아이고, 야, 이기혁이 저걸 다 날리네요.
자, 이승배. 이야!
야, 저걸 못 넣나요?
이야! 잘 뚫리네.
야, 기가 막힌 패스였는데.
와. 네, 말도 안 되는 길이었는데, 김태관 빠져요. 아, 아, 이거 미치겠네요.
이기혁, 야, 야, 저것도 잡네요.
이야, 이야, 아우.
아, 저것도 접었는데. 파울이죠. 야,
아, 대단해요.
지금 어텐션이 자유투가 별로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오늘 생각보다 잘 넣어줄 거라
네.
업템포 감독님 빼고 앉아주세요.
했던 선수들이 네, 잘하고 있습니다, 운영위원. 네. 아, 저, 여기, 저, 여기 저면 더 까칠하게 얘기하죠.
예.
나옵니다. 김우철.
아, 이 자유투 세 개 날아가네요. 그죠? 지금 삼 점 차인데 이기혁이랑 김우철이랑 최익신 선수 연속 세 개 놓쳤어.
네. 연속 세 개 놓쳤죠.
삼 점 차인데 아쉽습니다.
네. 자, 이 구.
지쳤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죠?
네. 자, 삼, 자, 삼십구, 삼십칠이고요. 아직 몰라요.
네, 모릅니다. 알면 신기한 거죠. 저희가 알, 알면. 네.
자, 박두영 올라가나요? 자.
어.
자, 잘 뺐고요. 김태관.
안 들어갑니다.
아, 궤적은 좋았는데. 걸, 어우, 위험했어요.
이기혁 어떡할까요? 야, 이기혁! 야, 확실히 높네요. 정동희 높이 의식했어요.
자, 이승배. 야.
야! 자, 사십일 대 삼십칠입니다. 업템포가 사 점 앞섰고요.
어, 잘하네요, 이승배 선수.
네, 조일이 결정전입니다.
예.
사십일 대 삼십칠, 업템포가 사 점 앞선 가운데 어텐션 작전 타임입니다.
네. 어, 사람 많이 봐요. 오십 명 봅니다.
아, 좀 아쉬운 거는 어텐션의 아까 자유투죠.
그렇죠.
그것도 다른 선수도 아니고 이기혁과 김우철이 네 개 던져서 세, 한 개밖에 못 넣었다는 거는 참 상...
네. 자유투가 만약에 이제 좀 더 들어갔으면 이제 거의 박빙의 점수차인데 좀, 좀, 좀 아쉬워요.
네, 좀 아쉽습니다. 경기 치열합니다.
네, 재밌어요.
네, 재밌습니다.
개인적으로 이 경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, 저는.
오늘?
네.
저는 그, 딴 거 없었나?
그렇게 좀 기억이 나. <laughs> 결-, 연장 간 거? 연장 간 것도 좀 재밌었어요. 유티지 대 에이유지도
그 생각보다 그건 좀 약간 좀
루즈하게 연장 갔죠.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수준도 높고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예. 애들이 실시간으로 올리네.
어. 자, 사십일 대 삼십칠 어텐션 공격입니다. 어텐션. 자, 일 분 오십오 초면 양쪽 다 이십사 초 기준으로 약 세네 번씩 공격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
네, 다 해볼만 해요, 지금.
네, 해, 해볼만 합니다.
네.
자, 갑니다. 김우철!
그렇죠.
아, 안 들어가네요. 정동희 높이를 확실히 의식하는 것 같아요.
네. 이승배. 와, 잘 뺐고요.
기가 막히게 빠졌고요. 강전모 안 들어갔는데, 야!
아, 이거 놓쳤어야 되는데.
저걸 놓치네요. 야! 확실히 정동희 선수 높이가 김우철하고 아까 이기혁이 놓친 게 만약에 웬만한 선수면 넣었을 거예요.
네, 높아요.